한준혁의 floater는 그 어떤 장신 선수도 막을 수가 없어요.
그렇습니다.
이 작은 선수가 천장에서 공을 떨어뜨리거든요.
그리고 부상에서 돌아와서 2점 3방이었어요.
네.
그리고 아까 그 이 화려한 2득점까지 7점 넣었습니다.
야, 정말 한준혁 물건이네요.
예.
한준혁 물건이에요. 네. 이 대회뿐만 아니라 3x3 전체에 우리나라 마스코트예요.
아, 이게 3x3를 조금 더 우리나라에서 더 널리 보급시키고 있는 <laughs> 지금 1등 공신이에요.
네. 이렇게 행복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
네.
네, 지금 이 순간에 이렇게 행복해하는 다리 아픈 사람이 있어요.
지금 한준혁 선수의 저 세레머니가 그 1996년이 마이클 조단 3연패, 두 번째 3연패 첫 우승할 때 저렇게 세레머니 했거든요.
예.
바닥에 엎드려서.
예.
마이클 준혁입니다. 네.
그리고 이강호 선수가 티소트 어워드를 수상했고요. 예. 오늘 아마 3x3를 뭐 관람하신 분들께서 아시겠습니다만 2019년 최고의 경기일 수도 있어요.
아, 뭔가 이 경기가 오늘 다 좀 명승부가 많았는데, 야, 결승은 상당히 짜릿했습니다.
예. 네.
네.
2019년 7월 14일 오늘을 아마 3x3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잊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예. 우리에게 예.
이게 참 농구가 참 이래서 의외의 종목 그리고 또 감동을 주는데, 야, 김동현 선수가 2점 2방 절대 못 잊습니다.
네. 그러니까요.
네, 의외의 그 두 방도 큰 힘이 됐죠.
예. 그렇죠. 진짜 고맙네요. 이 선수들이 오늘 뭐 코끼리 프렌즈도 잘했고 한준혁도 잘했습니다만 진짜 고맙네요. 예. 예, 늘 뜨거운 땡볕 앞에서 혹은 뭐 습한 환경 속에서 늘 3x3 중계를 하기도 하셨을 거고. 예. 근데 이날은 못 잊을 것 같습니다.
아, 너무 재미있고 또 좀 감동스러운 경기였고, 역시 이 3x3가 3명이 뛰고 4명이 구성되는 팀이지만 이 적은 인원으로도 얼마나 또 많은 연습과 또 서로의 희생이 필요한지를 오늘 또 한 번 느낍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예, 진짜 대단한 경기력을 선보였던 코끼리 프렌즈였고요. 한준혁의 최고의 날이 이렇게 찾아왔고 마무리가 됐습니다.
자, 그렇죠. 예, 이 파이팅은 아마 3x3 모두뿐만 아니라 농구를 사랑하는 모든 팬에게 보내는 파이팅이 아닐까 싶습니다. 최고의 경기력을 선보였던 코끼리 프렌즈와 한준혁 선수였고요. 이렇게 이번 6라운드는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. 중계방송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다음 우승팀은 또 어떤 팀이 될까요? 저희와 7라운드까지 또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도움 말씀 조현일 해설위원, 저는 김명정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